급수. 한마디로 정의를 내리면 다음 시간에 물어볼 거야. 영서야, 급수가 뭐야 할 거야. 그럼 지금은 뭐라는 거야? 그러는데 다음 시간에는 아, 영서가 얘기할 거야. 똘똘하게. 합의 극한값을 급수라고 합니다. 라고 얘기할 거야. 합을 영어로 뭐라고 썼어? 합?
플러스.
플러스. 아이, 그건 더하기고, 이게
합.
SN, 그래, SN.
네?
AN은 일반항이고, 수열에서 SN이 합이었잖아.
아, 아, 네.
근데 뭐래? 합의 극한값. 뭐부터? limit부터. N이 어디로 가? 똑같아. 그렇지. 무한대로 가는 거야. 이게 급수야. 말 돼?
네.
그러면 얘를 조금 더 다르게도 써볼 수 있을까? 우리 합하니까 수열에서 뭐 배웠어? 합할 때 뭐 배웠지?
합할 때 수열에서 AN 플러스 AN 마이너스 아니에요?
시그마 배웠지?
아,
어디까지 가면 돼?
N.
이렇게 붙잖아. 이거 뭐 붙으면 돼 또? limit로 붙으면 돼. 처음 본다고? 처음 본 거 아니지? 잘못 들었어. 와, 설마, 설마. 고1 검정고시는 아니잖아. 그럼 이걸 다시 또 뭐라고 쓸 수도 있어? 시그마 K나, 이걸 N으로 바꿔볼게. AN. 어디까지 가면 돼?
뭐?
그렇지. 이렇게 나타내주면 될 거야. 타당해!
limit 필요 없어요?
무한대까지 가니까 limit 필요 없겠지.
아,
이거 진동을 눌러. 될 거야? 모르겠다. 급한 사람이 또 하겠지. 합의 극한값이야. 뭐가? 급수가. 옛날에는 이 말이 붙었었어. 이거는 옛날 책. 교과과정 개편되면서 무한대를 빼버렸어. 급수 그러면 합의 극한값입니다. 라고 생각해. 그럼 봐봐 이제. 여기도 똑같아. 우리 극한에서는 뭐 했어? 수렴이냐 발산이냐 이따가 따졌지?
네.
이것도 똑같은 얘기가 될 거야. 급수도 수렴이냐 발산이냐 따질 거야. 자, 그러면 선생님 말 한번 들어봐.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나 꺼낼 거야. 이거는 실제 학교 내신, 수능 몇백 번 나왔어. 몇백 번. 뭐냐? 급수가 수렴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 뭐야? 라고 물어봐. 전제 조건이라는 말 알아 몰라?
네.
한국말이 딸려. 동남아에서 너무 얼마 안 돼가지고. 전제 조건이 뭐야? 아, 몰라. 씨. 안 되잖아. 전제 조건이 뭐야?
조건.
갖춰야 할 조건.
이런 거 아닐까? 의여고 학생. 최소한 여자여야지.
예.
얘가 의여고 학생이라고 이거 미친 거지? 맞잖아.
예.
이화여대 학생 중에서는 남학생 있지?
네.
에?
있어, 무용과에.
너무 많아.
있어요?
어, 무용과에.
연대인데요?
어.
오, 괜찮네.
걔 국적이 우리나라 국적이 아니야.
어, 뭐야.
아,
어. 어.
교환학생?
어. 근데 보통은 봐봐. 의여고를 다니려면, 학생으로서 의여고를 다니려면 최소한의 기본 전제 조건은 뭐야?
여자.
여학생. 그게 전제 조건이라는 거야. 여학생이면 다 의여고 다녀?
아니.
어.
좀 경민고에 다니는 여학생이면 그러면 저기 이상한 거잖아. 그게 전제 조건이야? 자, 먼저 써놓고 선생님이 얘기할게. AN 얘기가 나와. 최소한 limit A는 0이어야 돼. 자, 들어봐. 왜 그런가? 여기다 선생님 설명할게. N이 무한대로 갔어. AN이 0이 아니야. 얘가 1로 갔다고 쳐봐. 그럼 AN이 1로 갔어. 또 1로 갔어. 또 1로 갔어. 또 1로 갔어. 1을 무한대만큼 더하면 뭐가 돼?
무한대.
당연히 무한대 되지. 맞아? 무한대를 뭐라고 그래? 발산이라고 그래. 맞지?
네.
근데 그래서 0이 아니고 봐봐. 아니 이 새끼가 그럼 0.1로 갔어. 0.1을 무한대만큼 더하면 뭐야?
영, 아, 무한대.
무한대지.
네.
0이 아니면 이 새끼는 그래도 다 발산돼 버리는 거야. 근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0이에요 라고 나왔어. 그럼 쪼개지는 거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은 뭐냐 그랬더니 발산할 수도 있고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이 수렴할 때도 있어요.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는 거야. 어떻게 알아요, 선생님? 해봐야 알아. 근데 해봐면 알으려니까 애들이 할 때마다 좀 짜증내더라고. 그래서 나는 또 친절하잖아. 그래서 내가 정리해줘 버릴 거야. 그러면 95%는 다 맞아 떨어질 거야. 그 틀 하나만 딱 정리, 한 6개 정도만 정리해버리면 돼. 고맙지?
네.
이거 없네.
좀 빠르게 했습니다.
도현이만 이따 일찍 가.
<laughs> 어, 예.
너는 이따가 9시 반쯤 가. 나머지는 열심히 공부해.
너무 좋아요.
이것들. 날 추운데 이렇게 한번 고생해봐, 씨.
언제면 수렴이야? 요때면 수렴이야. 뭐가? SN이. 최소한 AN 어찌해야 돼?
0.
0으로 가야 돼. 지금 엄청 강조를 하고 있어, 선생님이. 아니, 어떤 애들은 물어봐. limit SN이 수렴이면 limit N은 0이다. 맞아, 틀려?
맞아요.
limit N이 0이면 limit SN은 수렴이다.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에이씨! limit N이 0이면 limit S는 수렴이다. 맞아, 틀려?
아니에요.
아니라니까. 수렴할 수도 있고 발산할 수도 있다니까. 어떻게 알아? 해봐야 알아. 끝까지 해봐야 하는 거라고. 그래서 전제조건 이렇게 표현했어. 이제 전제조건 의미 알겠지?
네.
자, 그러면 일단 38페이지에 급수의 수렴과 발산 막 어쩌고저쩌고 막 뭐라고 뭐라고 막 뭐 부분합 어쩌고저쩌고 써있어. 다 한번 읽어봐. 소설 읽듯이 읽어봐. 웹툰 보듯이 웹소설 보듯이 봐. 그냥 마음을 바꿔서 봐. 그러면 거기에 봤더니 자, 두 번째 줄에 급수 동그라미 하자. 급수 동그라미 안 할게. 형광펜 있으면 형광펜을 표시하면 더 이쁘겠지. 자기가 이쁘게 꾸며봐, 책을. 그렇게 말했는데도 뭐 선생님 마음대로 하고. 두 번째 줄 급수. 그 다음에 네 번째 줄에 붉은 글씨에 뭐라고 써있어? 부분합이라고 써있는 거 찾았어?
네.
보이지?
네.
그럼 부분합은 뭐냐면 얘들아, SN을 부분합이라고 그래. 어디에서 어디까지 합을 부분의 합인 거야. 근데 limit가 붙었어. 그러면 얘는 어디에서 어디까지 아니면 전체 다야. 전체 다야. 그래서 이렇게 되면 부분합이라고 표현해 주는 거고, limit가 붙어버리면 부분합이 아니라 전체 합이야. 그러면 N을 붙일 필요가 없더란 말이지. 그럼 얘는 뭐라고? S라고도 표현해 주는 거야. 그래서 S라는 말이 튀어나올까? 네 번째 줄에 부분합 돼 있으면 어디로 가냐? 어디 있냐? 있을걸, 이 새끼? 아, 저기 있다! 제일 밑에서 두 번째 줄. 딱 형광펜으로 표시하거나 아니면 빨간색으로 하거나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보라색으로 하거나, 아, 핑크색도 좋아해.
왜요?
두 번째 줄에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an을 s라고도 표현하고요. limit sn이고, 이거 선생님 써준 거 여기 있네. 쓸 필요 없잖아. 거기 두 번째 줄.
이거요, 이거요?
밑에서 두 번째 줄이요. 내 책하고 틀리냐? 그거 맞아.
맞아요.
쭉 해. 뒤까지 쭉 해버리면 되잖아. 그렇지. 박스 딱 해놓으면. 자, 봐봐. 은솔이 같이 이렇게. 깊은 한숨을 쉬어. 내 마음이 찢어지게. 자, 여기까지 됐고, 요 얘기 정리해야겠지. 수렴하기 위한 전제 조건 있다는 얘기가 정리가 될 거야. 그게 어디에 있냐? 2번에 있어, 2번. 위에 올라가면 근데 말을 좀 너무 길게 해놨어. 말이 요걸로 잡다니 조금 힘들어. 그래서 39페이지 먼저 가봐.
자, 오른쪽으로 가자. 30페이지 말고 오른쪽 보면 급수의 수렴 발산과 일반항이라고 돼 있지.
네.
자, 여기 있네. 급수가 수렴하면 limit n은 0입니다. 찾았어?
네.
겁나 중요한 거라고. 별 3개 놓으라고. limit n이 0이 아니면 급수는 발산합니다. 같은 얘기라고. 겁나 중요한 얘기라고. 어이?
네.
그래놓고 1번에다가 1번에 1번에다가 limit n은 0입니다. 거기에 했으면 가로 열어놓고 뭐라고 한마디 적어놔? 수렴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라는 말 한마디 적어놔. 수렴하기 위한 전제 조건. 아, 이거 성당에서 준 건데. 혹시 성당 다니는 사람?
저희 할머니.
어, 은솔이 너 성당 다녀?
네.
어디 거기? 어디로? 거기 성당?
아니요.
그럼.
신공 이름이요.
이거 세례명 뭐야?
스콜라스티카요.
어? 어?
스콜라스티카요.
스티커? <laughs> 나는 미카엘이야.
아, 진짜요?
어. 내가 졌어.
니가 그렇게
원래 대부님이 해줘야 하는데 내가 졌어.
셰프라 이름 아니에요?
천사 뭐 그죠?
천사장, 천사 군대를 이끌고 나가서 악마 군대를 무찌르는 천사장 미카엘.
응, 미카엘.
셰프 이름 아니에요? 아, 그러네.
뭐 뭐라고?
셰프 이름.
자, 아니 성당에 혹시 큰 달력 혹시 남은 거 있으면 하나 갖다 줘. 봐서. 나 세례받고 한 번도 안 갔어.
성당 목회.
다르지.
성당도 교회라고?
다르지. 교회랑 다르지.
아, 숙제, 민혁이 숙제. 성당과 교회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시오.
성당?
PT 만들어봐. 저 PT 한번 쓸 수 있게 해줄게.
성당이 그 개인적으로
자, 옆에다가 메모 옆에다가 이렇게 하나 적어놔. 왜 적으라고 그래? 귀찮게 하려고 적으라고 그러겠어? 아니요. 적으면서 외우라고.
아,
아.
적으면서 외우라고.
거기?
그 AN은
그런 거 아니야?
40페이지에 메모 거기다가
아, 맞네.
아닐 때
40페이지 메모 거기다 적어놓으면 돼. 궁뎅이 10대 만난다. 이제 앞으로 이거에 대한 얘기에 놓쳐지는 놈들은 궁뎅이 10대, 다음에는 궁뎅이 20대, 다음에는 궁뎅이 100대. 현석이다.
벌써 8시야?
오늘 저 친구 돈 갖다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네.
학원 오라고 그래, 그럼. 수업을 시키는 것도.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직, 아직.
해줘. 수진이 안녕. <laughs> 수진이를 찍는 거야. 수진이 안녕.
아, 제 친구 계세요?
<laughs> 수진이 안녕. 롯데월드 재밌다. <laughs> 눈 오는 날 롯데월드를 한번 갔다가 결혼하기 전에 한참 연애할 때 눈이 엄청 오는데 롯데월드를 갔어.
할 것도 없어.
그래갖고 이거 자유드롭이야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
네.
네.
그거 타려고 줄을 섰어.
눈 오는데 그게 돼요?
실내잖아.
그 야외 있어요.
야외는
아니, 실내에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 있다니까.
야외 있어요.
실내에도 있었어.
실내 없어요.
실내에 그런 게 있어요?
아, 옛날에 있었다니까.
아, 그래? 아, 옛날에. 아, 옛날에.
벌써 몇 년 전이냐? 한 20년 다 돼가냐?
엄마랑 가능성 있다.
하여튼, 근데 그걸 타려고 이렇게 줄을 섰는데 우연찮게 시계를 봤어. 그래갖고 탈 때가 돼서 아, 신난다, 내 차례네 했더니 2시간 10분 지났어. 그래서 다시 재봤어. 아, 신난다. 1분 20초가 걸리대? 그 뒤로 롯데월드 한 번도 안 갔어. 그러다가 작년에 한 번 갔어.
누구랑요?
현준이가 너무 가고 싶다고 그래서 데리고 갔어.
아,
같이 회전목마를 한번 탔어. <laughs> 아, 나 진짜 회전목마 그 새끼. 아, 정말 짜증나, 정말.
나 딱 그거 상상했어. 쌤, 딱 그 동물 머리 띄우고 <laughs> 물결 아.
<laughs> 저기 어떤 나라 왕은 자기 부인이 생일 되니까 놀이동산을 져서 선물해줬대.
지어서요?
그래? 가고 싶어? 내가 져줄게. 그러면 져줬대.
돈만.
근데 왕은 나이가 61살이고 부인은 18살.
아, 양치.
<laughs> 자, 거기 보면 40페이지에 다시 봐봐. 거기 확인 봐봐, 얘들아. 확인. 보여?
네.
찾았어, 확인?
네.
네.
봤더니 요러고 생겼어. 이거 문제인 거야. A1-2, A2-2, A3-2, 땡땡땡 됐대. 이 새끼 어디까지 갔어?
A 마이너스
몰라. 얘가 뭐라고 생겼어?
0.
수렴한대. 수렴한대.
네.
전제 조건이 뭐라고? 이럴 때 AN을 구하래. limit AN. 수렴하기 위한 전제 조건은 뭐야?
AM 0.
0. 근데 여기서 봐봐. n번째는 어떻게 생겼어? AN-2겠네?
네.
얘가 0이라는 거야?
네.
이 덩어리가 0이라고?
AM 마이너스가 2가 0이에요?
그럼 요게 limit 붙으면 요게 0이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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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limit N은 몇이래?
2.
2.
그러지, 그러지. 2 되겠네, 2. 그래서 2가 딱 되는 거야, 2.
아,
그럼 옆에 메모란에 요거 하나로만 하면 좀 섭섭한 것 같아서 내가 문제 하나만 더 넣어줄게.
없잖아, 뒤에. 내가 넣어줄게. 내가 넣어주면 되지. 내 머릿속에는 문제가 100만 문제도 더 있어.
아, 네.
넣어줄게. 봐봐. 옆에 문제.
써요?
뭐 알면 안 써도 돼. 아, 이까짓 것 정도야 뭐 겁나 쉽네. 그러면 안 적어도 돼. 써라고 했어?
네.
이렇게 생겼어. 근데 얘가 2래.
아, 이게 되게
2래. 2야. 무한 들어갈 때 AN
27입니다.
플러스 1분의, 아니 그냥 좀 더 단순화 시켜줄게 문제를. N이 무한 들어갈 때 AN은 뭡니까? 이게 문제야. 적어. 메모 옆에다 적어.
안 n분의 n 플러스.
3분의 4 땡땡땡 2.
이게
그때 limit A는 뭡니까?
아,
다음 시간대 시작하면 이거에 관련된 유형의 문제 두 개를 적어줄 테니까, 그리고 무작위로 뽑아서, 아, 인사하라고 했더니 여러분들 인사 소리가 안 들려?
회사야가
왼손 하면서 다현아 안녕, 영서야 안녕 하라고 그랬더니 다음 시간에 봤는데 인사 안 하면 무조건 찾아가지고 불러서 우리 풀린다.
이게
자, 답 불러줘.
뭘까?
답.
1.
1!
나도 1.
1?
1. 이거, 1?
여기 있네?
답은 1?
아유, 야, 미안해, 얘들아. 이거 3으로 바꿀게.
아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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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 살짝 바꾸면 되잖아, 그건 자기가. 답은?
어,
준서야, 답은?
아, 복잡해.
아,
4! 4, 4.
선생님 이거 다 아세요?
어?
이거 다 알아요? 쌤?
그럼 내가 문제 냈는데 이까지 그걸 모르겠어?
1분의 2, 2분의 3, 2분의 4.
몰라요.
영서야! 이거 답 뭐래?
아직 안 나왔어.
기다릴게. 나올 때까지 기다려볼게. 상금. 돈 있어, 오늘은. 아이씨. 2,000원이나 있어. 1,000원!
1,000원 빵.
야, 이건 뭐, 수학 문제 푸는데, 한 문제 푸는데 1,000원 준다고 그러면 금방 재벌 되겠네, 이거.
아, 2,000원 갖고 내일 족구로 가가지고 돈 따와야 되는데. 우리 애들 1,000원 주고만 1,000원만 갖고 와야지. 1,000원이면 충분해. 쓸어버릴 수 있지.
아, 나 분수 나오지?
2분의
뭐라고? 내가 더 잘해. 나한테 물어봐.
아, 문제가 안 보여요.
안 보인다고? 이리 와, 이리. 다음부터 앞에 앉아. 얘랑 자리 바꿔줄게. 내가 앞에.
선생님, 다 분수예요?
뭐라고? 그것만 알려주시면 돼요.
반말하고, 어?
분수에 아니에요.
분수예요.
그거 알려주세요.
아이, 그걸 가르쳐 줄 수는 없죠.
저건 2분의 1.
2분의 1.
이거.
아니는.
잠시만요.
왜 분수 나오지? 아, 뭐 분수가 답이 아닌 것 같거든?
은솔아, 은솔아. 은솔이 2배 찬스. 맞추면 2배.
맞추면 2,000원. <laughs>
선생님을 오링시킬 수 있다. 한 방에.
아, 뭐지?
야, 답. 뭐 같아?
4. 1이에요?
야, 맞았다!
아까 바꾸기 전까지.
아, 맞고 이런 거잖아.
왜 1이래? 아니, 여기 3인데 어떻게 봐봐. n번째가 어떻게 나왔어? an 마이너스 그대로 가면 뭐야? n분의 n 플러스 1이잖아.
n분의 n 플러스 1. 네.
여기 뭐 붙었어?
Limit.
limit 붙는단 말이야, 이렇게. 그랬더니 얘가 뭐 된다고? 0 된다고.
0.
아니, 여기 3인데 왜 0 돼요? 이 3은 무슨 역할밖에 없어? 그냥 수렴한다고만 주려고 3 붙인 거야. 내가 아까 2라고 그랬더니 이거 대충 넘겨갖고 2 하더라고. 3 했더니 봐봐. 근데 바로 4, 2 나오잖아. 얘가 3이건 30이건 300이건 3000이건 필요 없어. 얘의 의미는 뭐? 수렴의 역할이야. 이걸 그냥 수렴한다라고 쓰잖아. 그럼 애들이 대부분 다 구현해버린다니까? 근데 이걸 3이다 그러잖아. 아, 4네 그런다니까. 수렴의 전제 조건은 뭐다? 덩어리가 어디로 가? 0으로 가. 그러면 얘는 분모 1차, 분자 1차니까 극한값 몇이야?
1.
1. 그럼 A는 몇이야? 넘어갔더니 1.
아, 내 생각엔 선생님이, 내 생각에 선생님이 우리가 못 맞출 걸 알고 거시는 것 같거든?
아, 그대로 맞을 수 있었는데. 아. <laughs>
아!
그래서?
응.
이해 갔어? 자, 빨리 정리하고.
좀
뭐 영어 가려고?
아니, 조금.
좀 기다려. 수학을 조금만 더 하게. 그 다음에 3번에 급수의 성질 있지?
네.
거기 봐봐. 시그마 형제가 똑같아.
네.
시그마가 분배됐는데 어쩔 때 시그마가 분배가 못됐었지? 우리 시그마 배울 때.
곱하기.
곱하기나 나누기는 분배 못했어.
네.
그러니까 여기서 급수에서도 곱하기나 나누기는 분배가 안 돼. 그러면 말로 그냥 유치해. 제일 좋은 방법은 유치할수록 기억이 오래가. 투박할수록 기억이 오래 간다니까. 막 한자 쓰고 그딴 짓 하면 기억 오래 안 가. 근데 왜 이렇게 한자가 많이 나와? 학자들이라 그래. 나쁜 학자들. 거기다 써놔. 뭐라고 투박하게 쓸까?
어디다요?
곱하기와 나누기는 거기 급수의 성질에 제일 밑에 곱하기와 맘대로 해.
여기 메모에다가요?
옆에 따건 밑에 따건 위에 따건 급수의 성질에 따라 표시하면 돼. 곱하기와 나누기는 분배가 안 된다. 곱하기와 나누기는 분배가 안 된다. 수진이 알겠지?
별 생각 있는 줄 알았어.
<laughs> 저기 저도 분배가 되잖아. 수진이 알겠지?